반갑습니다. 주식탐구생활 천지인입니다. 정부가 반도체 클러스터 관련 산업단지 물량을 추가로 공급하는데 심의를 통과시켰습니다. 오늘 이 내용을 가지고 특급 전략을 공개할 예정인데요. 여러분들이 잘 숙지하시면 정말 좋은 기회를 맞이할 수 있을 겁니다. 특히 천지인의 교육을 받으신 제자분들은 이 내용을 잘 숙지하셔서 정말 좋은 기회를 맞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삼월 이십육일 날 이 산업단지에 대한 물량 추가 공급 안건이 통과가 됐는데요. 위치는 뭐 용인시입니다. 어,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주된 사업을 하고 있죠. 반도체 네 개의 팹을 신설하고 최대 팔십만 장입니다. 월 생산 능력을 확보하는 것이 목표가 되고 또 오십 개 이상의 협력업체가 입주하는 상생형 클러스터를 조성할 예정이고요. 또 스마트 산단 적용 및 창업 활성화 등을 위해서 혁신활동을 지원하겠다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정부의 입장에서는 향후 일자리 창출도 중요하죠. 기대효과가 약 일 점 칠만 명 정도의 신규 직접 고용이 창출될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는 합동 투자 지원반을 구성해서 이 투자 관련된 애로사항을 적극적으로 해소해 나갈 계획이기 때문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로서는 앞으로 좋은 기회를 또 맞이하게 되겠죠. 아, 그러면 이미 투자자들은 여기에 대한 관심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또 세력들은 어떤 종목군들을 가지고 다뤄야 될지 고민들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뭐 일부 종목들은 좀 꿈틀거리는 그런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은 지금 그 종목들을 다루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런지 이 내용만 잘 숙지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계획에서 보면 투자액은 약 백이십조 원입니다. 단군인의 최대 투자라고 하는 삼성의 평택공장 투자 때 백조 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보다 이십조 원이 더 많아요. 그런데 언제부터 진행이 되냐가 중요하죠. 바로 올해부터 진행되느냐, 내년부터 진행되느냐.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부터 십 년간 진행이 됩니다. 길이 구만리죠. 지금 십구 년이잖아요. 내년도 이십 년이고 내후년도 이십일 년입니다. 이십이 년까지 아직도 멀었다는 소리입니다. 삼성전자의 경우 이천구 년도에 허가를 내주고 이천십삼 년도에 첫 삽이 떴어요. 몇 년 걸렸습니까? 사 년 걸렸습니다. 사 년. 물론 이때는 금융위기라고 하는 특수한 상황도 있었지만 어쨌든 사 년 걸렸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부터 그것이 정상적으로 진행될지는 지켜봐야 되는 거예요. 물론 기대감으로 잠깐 뭐 꿈틀댈 수는 있습니다만 그건 우리들 몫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마음 편하죠. 굳이 불확실성에 투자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러면 기다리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관련 종목들을 킵해놓고 준비만 잘 해놓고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에 첫 삽을 뜰 거냐, 아니면 더 늦춰져서 이십삼 년이나 이십사 년까지 갈 거냐, 아니면 또 빨라질 수도 있죠. 일정상 이천이십일 년으로 빨라질 거냐. 빨라진다면 더 좋겠죠. 기회가 더 빠르니까. 그러면 첫 삽 뜨기 약 오 개월, 육 개월 전부터 여러분들이 관련 종목들을 매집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첫 삽 뜬 다음에 완공이 될 거예요. 그럼 완공이 언제 되느냐? 자, 이천십삼 년에 첫 삽을 떠서 이천십오 년 완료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완료될 시점에서 또 종목은 꿈틀거리게 돼 있다는 소리예요. 조금 이따 차트를 통해서 확인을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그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관련 종목들을 좀 보죠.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면 뭐 여러 가지 뭐 공사가 필요하겠습니다만 어쨌든 필수 공사 중에 하나가 클린룸을 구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클린룸 관련주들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계속 킵해놓고 보셔야 됩니다. 이엔지 같은 경우는 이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같은 하이테크 클린룸 설비 공사를 하고 있는데 매출 비중이 약 삼십육 퍼센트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매출 비중들은 다 작년도 삼 분기 기준이에요. 이천십팔 년 삼 분기 기준입니다. 한양이엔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특수설비 및 유지보수 매출 비중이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또 세보엠이씨 같은 경우는 룸의 덕트라든지 배관 공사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아주 나름대로의 특수성을 갖고 있는 기업이에요. 케이씨 같은 경우는 계열사인 케이씨엔씨가 바로 이런 클린룸 사업을 하고 있고요. 엑스아이엔씨 같은 경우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클린룸 시공 사업을 역시 하고 있습니다. 시스웍 같은 경우도 반도체 디스플레이 클린룸의 제어 시스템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약간 특화된 사업입니다. 이건 지금 된 지 얼마 안 돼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종목들이 이십이 년에 공사가 첫 삽을 뜨는 그 시점 근처 때 있어야 되겠습니까? 적으로 없고 지금 관련된 이 클린룸 관련된 사업을 지속적으로 영위하고 있는 그런 회사인지 그것만 확인하시면 되는 거예요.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하면서 조금씩 떠서 움직이려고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건 뭐 재료가 좀 있긴 합니다만 그 재료보다는 그냥 코스닥 지수가 반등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같이 반등한 부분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히려 길게 좀 볼게요. 자, 월봉을 놓고 보시면 아까 삼성전자가 이천십삼 년에 첫 삽을 떴다 그랬습니다. 이 시점이죠. 언제 떴느냐? 오월달에 떴으니까 이 시점일 겁니다. 이천십삼 년에 미리 이제 선취매됐던 것들이 한번 땡겨가지고 큰 시세를 내고 털어먹은 거죠. 쌍봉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가가 쭉 조정을 받았죠. 털어먹었으니까요. 자, 이천십오 년부터 어떻게 된다고요? 이제 생산시설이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바닥 찍고서 다시 반등해서 이런 모습을 만들어냈죠. 십 년, 십칠 년 다 아시다시피 반도체 호황기죠. 거기에 같이 또 연루가 돼 있으니까 급등이 나왔다는 소리입니다. 차트 흐름을 잘 기억을 하세요. 같은 경우 보겠습니다. 이천십삼 년도 바닥에서 역시 첫 삽 뜨기 전에 주가가 한번 크게 뜨죠. 바닥에서 급등하고 다시 또 쭉 눌림목 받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부터 어떻게 된다고요? 생산 설비들이 들어간다. 되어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천십육 년, 십칠 년 반도체 호황기에 연루가 되면서 같이 또 우상하면서 급등이 나왔었고요. 보시면 자, 없고 그렇게 크게 주목받지 못하지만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쭉 우상향하다가 역시 이천십오 년 생산 설비 들어간다니까 급등이 한번 나오죠. 그리고 눌림목 조정 나왔다가 이천십육 년, 십칠 년에 아시다시피 역시 반도체 호황기 받아서 추가 급등을 하게 된다는 소리입니다. 한번 보세요. 이천십삼 년에 계속해서 흘러내립니다. 이 종목은 그만큼 시장에서 각광을 못 받다가 결국 이천십오 년 생산 설비에 대한 기대감이 있으니까 한번 급등을 했다가 다시 또 조정이 나와서 이렇게 힘겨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시장에서는 많이 소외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이런 매물대를 장악을 하지 못했어요. 약하다는 소리죠. 이천십칠 년에 새롭게 상장한 기업이기 때문에 바닥에서 지금 움직였다가 반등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뭐 재료도체 클러스터 관련 재료를 띄우면서 예, 바닥에서 좀 급등이 나왔어요. 그러나 지금 이것을 막 손대려고 할 필요가 없다는 소리입니다. 물론 단타는 할 수 있어요. 실수억 가지고 거래량이 붙고 또 거래대금도 백칠십사억 정도 되기 때문에 단탄하고 있지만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장기적으로 벌써부터 할 필요가 없다는 소리입니다. 간단하죠? 간단하지만 이것이 특급 전략이 될 수 있는 것은 이미 스케줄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스케줄이 변경이 된다면 변경하는 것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전략을 짜시면 되고요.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간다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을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에 첫 삽을 뜨는 그 언제쯤 나오냐? 언제 나오겠습니까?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정도면 나올 겁니다. 아, 내년도 언제쯤이면 첫 삽을 뜰 거다. 그러면 그때부터 관련 종목군들의 흐름을 보고 매집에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첫 삽 뜬 이후에 분명히 또 일정이 나올 겁니다. 언제 완료가 된다고. 그럼 완료가 되면 시설들이 이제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러면 완료 시점 근처에 그 해, 완료하는 해, 그 시점에서 또 오 개월, 육 개월 전부터 다시 또 잡아 들어가면 되겠죠? 를 맞을 수 있는 거고요. 이천이십이 년 이, 이전에 중국발 위기로 인해서 한번 지난 이천팔 년과 같은 급락이 나온다 그러면 진짜 그때는 대박의 기회를 잡을 수 있겠죠. 한번 그 차트를 보겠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떨어질 때 오백삼십 원까지 떨어졌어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그랬죠. 자, 오백삼십 원까지 떨어졌던 종목이 얼마까지 갔습니까? 구천 원을 넘었습니다. 천팔백 퍼센트가 넘은 거죠. 수익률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만약에 금융위기가 온다 그러면 얼마예요? 천사백 원에서 얼마 갔습니까? 만 오천 원. 그래요. 금융위기가 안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적정 수준에서 그런 금융위기를 마무리할 수도 있습니다. 중국이 항복하면 되는 거죠. 미국한테 항복하면 적정 수준에서 마무리가 될 수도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나 항복하지 않고 계속 개기다 보면 결국은 한 번은 맞을 텐데 그 한 번 맞는 걸 이천이십이 년 이전에 맞는다 그러면 오히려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서두를 필요가 하나도 없다. 잘 기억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특급 전략으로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어라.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인이었습니다.